이거 좀 따갑게. 얘가 물이 더워서. 이야, 이야. 차가지.
차가워.
내가 아빠가 받아야 해.
아빠가 받아라 해?
아, 네. 내가 물을 부어.
담비 받아라.
야, 받아야. 야, 야, 어?
아빠 항복.
바보.
담비야, 여기 봐봐.
어?
딸기 있어, 딸기.
뭐 줘요?
물 주는 거야?
어, 밥 해줘.
아, 밥 주는 거야?
자, 됐지, 이번에.
잘했네.
이번에 더, 어? 이게 부족하네?
뭐가 부족해?
어, 뭘 덮어.
물이 부족했어?
어.
더 줘야지.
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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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. 됐지?
잘했어.
어. 어? 부족해?
딸기 봐봐, 딸기.
내가 찍게.
담비 찍을 거야?
네.
알았어, 담비가 찍어봐.
아예.
여길 잘 찍어야 돼. 여기 찍어야지. 딸기를 찍어봐.
아들.